강원대학교 병원 노동조합이 오늘 하루 부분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병원 설립 이후 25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는데요. 파업 규모가 축소돼서 진료 차질까지 이어지진 않았지만 아직 갈등의 불씨가 남아있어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병원 인력 충원하여 환자 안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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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이른 아침 강원대학교 병원 로비에 모인 사람들, 병원 노동조합 조합원들입니다. 2000년 병원 설립 이후 첫 파업입니다. 의료 공공성 강화, 인력 충원, 승진연수 조정 등을 요구합니다.
어떤 노동자도 미래를 꿈꾸며 어떤 발전을 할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야 되는데 강원대학교병원은 사실 승진할 수 있는 미래가 없었습니다. 그 부분을 이번에 교섭을 통해서 좀 바꾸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당초 이번 파업엔 노조원 1,400여 명이 전원 참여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병원 경영진이 노조의 요구를 일부 수용하면서 이번 파업엔 300명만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경영진은 아직은 협상의 여지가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진료하는 거를 일단 최우선적으로 하기 때문에요. 파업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어쨌든 뭐 병원이랑 노조랑 현재 계속 얘기 중입니다.
파업 규모가 줄면서 진료 차질은 빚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병원을 찾은 환자들은 불안감을 호소합니다.
병원을 예를 들어 닫는다면은 불편한 점이 많지요. 나이 먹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서로 일보 양보고 협상했으면 좋겠죠.
강원대병원 노조는 추가로 이달 22일과 29일에도 하루씩 파업을 벌일 계획입니다. 병원 경영진은 파업으로 인한 진료 차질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조와 지속적으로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